저는 공동체가 주는 힘이 있다고 믿는 <laughs> 사람인데,
꺼지지 않는 뭔가 불을 느꼈거든요, 제가.
왠지 모르게 성경에 대해서 끌리고 해서 이게, 이게 사랑인가?
저는 공동체가 주는 힘이 있다고 믿는 <laughs> 사람인데, 제가 이 교회에 나오, 교회에라도 나오지 않으면 어떤 공동체에 속해서 뭔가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진 행동을 하는 삶을 안 살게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현, 현실을 살아가는 저는 제가 가진 업에 집중을 하고, 그다음에 내가 그 업 안에서 이뤄가야 할 것들에 따라가기에 급급해서 되게 바쁘게 저한테 집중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교회 공동체에 나오게 되면은 나한테 집중하는 그 시야가 조금 더 넓어져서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대해서도 더 돌아볼 수 있게 되고, 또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도 이렇게 같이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많이 시야가 넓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공동체 안에서 힘을 얻기도 하고요. 또 제가 반대로 공동체로서 다른 사람들한테 힘을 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질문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도-, 공동체가 중요한 거면 굳이 신앙 공동체일 이유는 없는 거잖아요. 같이 그냥 동아리 활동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냥 단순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게 목적이, 그걸 넘어서서 이제 신앙인으로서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할 때 길을 잃, 잃는 것 같은 느낌을 되게 많이 저는 느끼는데, 같이 함께 해나갈 수 있는 사람들을 교회에 와서 만나게 되고, 그분들 통해서 아 맞아, 나는 이런 이런 게 하고 싶었지라고 더 제 마음을 다잡고 행동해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동체를 잘 <laughs> 누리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여기 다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교회를 다닌다 라고 저는 작년까지만 해도 생각이 들었었는데, 설교를 듣다 보니까 왠지 모르게 성경에 대해서 끌리고 해서 이게 사랑인가? 를 올해 이 만 스물네 살 이 올해 딱 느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탈을 했다고 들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그냥 솔직히 말해서 사랑을 못 느꼈다라고 저는 느낍니다.
다른 교회를 제가 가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강요받는다는 느낌을 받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좀 제 주체성이 강해가지고 강요받으면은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어, 부모님이랑 맨날 잔소리하고 그러면 듣는 체도 안 하고 그러는데, 제가 지금까지는 교회를 다니면서 큰 강요를 받지 않고 다닐 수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남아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얘기를 <laughs> 인터뷰 중에 말씀드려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필요 없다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기독교 신앙에서 힘을 얻는 지점이 분명히 있고 그걸 통해서 제 삶을 조금 다시 돌아보고 환기해 나가는 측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추천이라면 <laughs> 추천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가면 안 되는 길을 걸어갈 수도 있고 방황할 수 있고, 그런데 그 중심 안에 나침반과 같은 게 있다면은 결국에는 돌아올 수 있는 거고 올바른 방향으로 다시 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저는 기독교가, 그리고 제가 믿고 왔던 하나님이, 그리고 가족들이 그런 역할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독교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조금 더 범용적으로 말을 하자면은 꼭 기독교뿐만 아니라 그와 유사한 역할을 하는 것들은 삶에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거를 혹시 보시는 분들이, 분들도 본인에게 있어서 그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이 어떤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에게 있어서 교회다움은 이 변치 않는 마음?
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교회가 원래는 되게 작았어요. 저쪽 옆에 보시면 빨간 건물이 있는데 저 조그마한 성당에 백 명 가까이가 모여서 그렇게 예배를 드렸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그 전에는 막 육십 명, 사십 명 이렇게 조그마한 교회였는데 점점 점점 입소문을 타고 교회가 커지면서 이 넓은 교회가 예배당이 새로 지어졌는데, 비록 이 큰, 이 큰 건물이 지어졌지만 이 토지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마음, 이 교회에 대한 사랑, 이런 것들이 변치 않고 옛 것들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옛 것들을 소중히 하면서 새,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지만 그런 것들이 점차 점차 쌓이면서 교회다움이 좀 만들어지지 않았나.
세월호 유가족분들과 함께 드리는 예배가 매달마다 있는데 저희 교회는 매달 참여하지는 못하고 삼, 사 개월에 한 번씩 참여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그럴 때 고기교회라는 이름으로 유가족분들께 다가가는 거잖아요. 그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얼마만큼의 힘을 드렸냐라고 정량적으로 매길 수는 <laughs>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큰 힘이 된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시고 저도 그분들 옆에 가서 같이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뭔가 되게 저 스스로한테도 그렇고 되게 많이 그렇게 느끼거든요. 그래서 내가 송하민으로서 그분들한테 다가가는 것과 이렇게 뭔가 다수의 사람들이 함께 다가가는 건 부-, 그분들한테 되게 다르게 다가온다는 뜻이라고 저는 이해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공동체 이름으로 그분들한테 다가갈 때 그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위로는 조금 다른 카테고리라고 생각을 해요.
이 정보화 시대와 자본주의 시대에서 교회와 안 맞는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사실 교회에서는 타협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거기서 사실 그 타협을 끝없이 하다가는 교회다움을 잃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교회가 추구해야 되는 거는 자본이 아니라 그 자본으로 인해서 피해받은 이웃들일 텐데 교회다움을 잃게 되면은 이게 순서가 바뀌게 되는 상황을 의미를 하겠죠. 물론 저는 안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저희 교회가 이거를, 이 교회다움을 잘 지키고 있는지를 냉정하게 보지는 못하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좀 차별화되게 교회다움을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믿고 있어서 이런 맥락에서 그 교회다움을 작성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저는 추천을 할 수 있습니다. 방황을 하더라도 그냥 한 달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씩 오더라도 저희는 언제나 반갑게 맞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청년부가 되고 싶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추천은 하고 싶은데 저희가 조금 단점이 있다면은 어, 여기가 워낙 좀 외진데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 고여있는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제가 저희 교회를 처음 온다면은 조용히 스며드는 걸 좋아하거나 넉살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면은 공동체에 함께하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도 혹시 오고 싶다면 한번 와보세요. 되게 좋고요. 자연도 되게 이쁘고 건물도 이쁘고 어른들도 너무 항상 즐겁게 반겨주시고 저는 또 거기에 위로를 받고 있으니까 <laughs> 네, 추천합니다. 결국엔. <laughs>
네, 저도 추천하고요. <laughs> 추천합니다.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들의 짙은 유대감 때문에 내가 깊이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기, 그런 상황을 좀 최대한 덜 발생시키기 위해서 기존의 청년들이 더 많이 노력하고 다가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여름 수련회를 저희가 고성으로 다녀왔어요. 근데 음, 그 고성에 가서 수련회를 하기 전에 고성이라는 지역이 어떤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고 또 그 안에서 뭔가 이제 기독교적인 사역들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왔는지를 공부를 하고 그리고 또 그 지역에 어떤 아픔들이 있었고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를 그때 계, 계셨던 목사님과 함께 공부를 했, 하고 수련회를 떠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지역을 지나갈 때 있어서 아, 이게 그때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그 지역이구나, 혹은 아, 이런 이런 약간 특징이 있는 도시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낄 수 있었고, 또 아무래도 교회 수련회다 보니까 기독교 사역 어떤 식으로 해가신지도 조금 공부를 해갔었는데, 그래서 어, 더 의미 깊게 <laughs> 수련회를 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그때 돌아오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냥 우리가 사실 수련회 그냥 가면은 가서 재밌게 우리끼리 놀고, 그리고 잠깐 저녁 때 예배하면서 잠깐 <laughs> 뜨거워졌다가 또 우리끼리 밤에 신나 레크레이션 하면서 놀고, 이런 수련회들 되게 많이 다녔었는데, 고성으로 그때 떠났던 수련회는 갔다 오고 나서 되게 많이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것들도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때 생태교실이라는 그게 있는데 저희 뒤쪽 보시면은 논이 있어요. 옆에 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에서 이 논에서 벼를 심어도 되냐라고 제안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옆 학교 학생들이 이 교회에 와서 논을 벼를 심었는데 저도 직접 심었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우리 교회는 이 동네와 하나가 되었구나, 하나가 되는 그런 교회구나 라는 걸 느꼈고, 심지어 저희가 교회에 텃밭이랑 논이 있다시피 저희 교회 자체에도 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많은 토론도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 그 환경부서에서 예배 끝나고 나서 광고 타임 때 막 오늘은 어떻다, 오늘은 어떻다 이런 것들도 할 때도 많거든요. 우리 교회는 이, 이런 생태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게 제일 인상 깊습니다.
자, 몽골에 갔을 때 마지막 날에 어, 몽골 현지에서 가이드를 해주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몽골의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기독교 신자셨고 인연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간 김에 잠깐 만남을 가지, 가졌었는데 그분께서 이제 저, 그분의 얘기를 저희에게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저희 그 씨더프로젝트와는 전혀 관련 없는 얘기였지만은 저는 거기서 너무나도 큰 감동을 받았었거든요. 한국에 있는 아이들은 도서관이나 이런 데에서 책을 읽고 나면은 빨리 다음 책 읽어달라고 떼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몽골에 있는 아이들은 책조차에 관심이 없는 그런 차이를 보면서 본인의 이제 그런 소명이나 비전을 느끼셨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가이드 일도 하시면서 한국에서 이제 후원받은 책들을 직접 번역하시고 몽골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더 훌륭한 아이들로 자랄 수 있게끔 그런 문화를 이제 거기서 어떻게 보면은 개척을 해나가시는 거죠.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아까 <laughs> 저희가 한국 기독 청년 하면서 막 헬 난이도다 이러면서 불평을 했잖아요. 그런 불평 불만들이 다 너무 가짜나 보이는 거예요. 꺼지지 않는 뭔가 불을 느꼈거든요, 제가. 저도 그런 불을 좀 지피면서 살고 싶다 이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기독 청년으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만 쉽지 않을, 않다고 느끼나요? 저는, 저는 쉽지 않은 것 같거든요. 너무 어려워요. 뭔가 때로는 내가 살아, 살아가는, 이 대한민국에서 청년으로서 살아가는 나의 현생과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이런 기독 청년으로서의 가치들이 부딪힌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그런 순간들은 때로는 교회 안에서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되게 사실 지치잖아요. 왜냐면 벽에 부딪힌 느낌이니까. 근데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의, 제가 개인적으로 위로를 어, 받았던 문구가 있는데, 결국에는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저희 찬송도 있잖아요. 정말 어, 묵묵히 그냥 뚜벅뚜벅 걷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변화를 맞이하는 시점이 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변화가 무엇이든 간에. 그리고 어, 제가 생각했을 때 결국에는 좋은 방향으로, 선한 방향으로 변화한다는 게 이제 신앙의 선배들, 그리고 제가 직접적으로 체감한, 누군가는 제 말이 <laughs> 우스울 수도 있지만 제가 체감한 이제 하나님의 세계 안에서의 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하니까 다들 <laughs> 힘을 좀 냈으면 좋겠고 같이 뚜벅뚜벅 걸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보헤미안 랩소디라는 영화를 봤거든요. 거기서 이제 프레디 머큐리가 엄청난 스타덤에 오르다가 엇나간 방황도 엄청 하는데 그 가정은 굉장히 보수적인 집안이에요. 근데 그 엄청난 방황 끝에 결국에 이제 찾아간 곳은 가족 곁이었거든요, 마지막에. 그거를 보면서 저도 그러니까 제, 제가 이제 이렇게 뭔가 대단한 프로젝트를 하고 좋은 교회에서 자란 청년 같지만 저도 엄청 떳떳하지 못하거든요, 제 인생에 있어서. 그리고 저도 죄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그냥 흔한 대한민국 청년들과 다르지 않은 청년인데, 음, 그래도 이제 항상 중심에는 이제 가족들이 있고 그리고 기독교 신앙이 있다는 걸 잊지 않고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영상을 보는 분이 기독교가 아니더라도 그 안에 중심에 뭐가 있었는지를 기억을 하고 살아간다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말을 최근에 느껴서 해드리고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기독교 청년으로서 사는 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지금 어렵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나오는 이유는 그냥 저는 이 교회라는 것 자체가 편하고 유대감 있고 그 다음에 사랑받을 수 있음을 조금 느낍니다. 이거를 혼자 알아가는 게 아니라 청년부 아니면 교회에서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기독교 신앙을 알아가면은 어렵지 않게 한 발자국씩 나아가면서 위로를 얻고 깨달음을 얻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갔으면 좋겠어요.